안녕하세요. 뚝딱소녀입니다. 네, 오늘은요, 오징어 볶음을 해볼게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뭐 굶은 척 그냥 올려?
네. 네. 오징어요. 미리 썰었어요.
불을
싱싱한 걸로요. 네.
아무것도 안 하고 오징어 벌써 넣어?
그냥 가진 양념을 다 그냥 넣고 할 거예요.
불 켜고?
불 켜고. 불 켰잖아.
무서워요.
뭘 무서워. <laughs> 네, 양념 들어갑니다.
네. 또 뭐예요, 그거는?
식용유,
네.
501 간장.
네.
네, 전 501을 씁니다. 그리고 고춧가루요.
네.
네, 고춧가루. 그리고 마늘요. 그리고 흰 물엿이요. 네, 설탕이요. 대파요.
아, 다 넣고 그냥 볶으면 돼요?
네, 다 넣어요. 그리고 고추장 한 숟갈이요.
그럼 숟가락 그거 어떻게 할 거야?
간단해요. 응? 이거 치울 거야.
쇠 숟가락 그거 어떻게 할 거야? 뺄 거야?
양념 치울 거야. 응.
볶기만 할 거예요?
응. 오늘은 제가요, 생일집에 가서 밥을 많이 먹고 와서요. 그냥 밥을 안 먹고 볶기만 할 거예요. <laughs>
아, 그동안은 그 배고파서, 어?
응. 응. 그냥 이걸 볶고 나서요, 국수 삶으면은 오징어 소면이 되고요. 밥을 얹혀 잡수면 오징어 덮밥이 돼요. 네, 그렇게 해서 드세요.
아, 네.
전 지금 잘 먹고 와가지고 배가 불러서 못 먹겠어요. <laughs> 생일집에 가서 엄청 잘 먹고 왔어요.
원래 그런 말 있지 않아? 배부를 때 음식하면은 맛이 없게 된다고?
그렇지. 그렇잖아요. 여기 볶아서 소면을 넣으면은 오징어 소면이 되고, 밥을 넣으면은 오징어 덮밥이 되죠.
근데 물기가 별로 안 보이는 것 같아.
아니야, 이제 양파가,
아, 양파가 아직,
그리고 물이 많으면 뭐 좋아?
아, 안 좋아서 물기가 너무 많으면 안 좋아.
양파가 이제 저기 익으면은 질척질척하지.
근데 또 너무 색깔이 이쁘지?
그 정도의 물기까지만.
끝내줘.
국산 고춧가루!
아, 그럼 당연하지. 저는 중국산은 정말 싫어해요. 그 사부인이 요번에 아주 그냥 고춧가루 엄청 많이 주셔가지고 감사해요. 늘 사부인 너무 감사하죠. 네.
감사해요, 사돈 어르신.
고춧가루 1년 먹고도 남게 주셨더라고 요번에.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제가 시간을 지금 쟀는데요. 알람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스에다가 네, 했으니까요.
몇 분 걸렸어? 몇 분 걸렸어?
지금 4분? 4분도 안 돼.
3분 카레는 아니고 4분 오징어 볶음?
네, 그래서 오징어도 아주 미리 썰어놨어요. 그래서 네.
그냥 계량만 해가지고 볶기만 하면 되네.
그럼 너무 색깔 좀 봐. 너무 이쁘죠? 그 여기에 청양고추 참 안 넣네. 청양고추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몇 개 드세요. 제가 오늘 빠뜨렸어요.
거봐, 배부르니까 또 청양고추를 빠뜨리잖아. <laughs>
네. 이렇게.
끝?
끝.
그리고 아, 5분?
딱 5분 걸리네요. 5분 걸려요. 또 너무 너무 볶으면은요, 질겨요.
5분?
그러니까 딱 5분만 볶아주세요.
네.
네. 네, 5분만 볶아주세요. 지금 10분 알람 해놨는데, 5분도 안 걸리네.
5분.
그래도 5분 볶아보자고.
그럼 마지막에 이제 뭐 들어가요?
깨하고 참기름, 후추.
네. 불 끌 때?
아우, 촉촉해. 이렇게 양파가 이거 아주 촉촉해요.
어우, 거의 끝난 것 같아요.
네, 딱 5분요.
네.
네, 딱 5분요. 그리고 참기름. 네, 한 숟갈 정도요.
참기름 한 숟갈? 네.
그리고 깨, 통깨 한 숟갈요. 그리고 이제 안 돌려도 돼요. 깨 살짝.
열 바퀴 대신 살짝 뿌리기?
네, 뿌리기. 가루로 오뚜기요. 이렇게 해서요. 어우, 너무 맛있어 보이죠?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밥을 비비든가 국수를 해서 비비든가 하세요.
네.
네, 그래서 그냥 먹어보기만 할게요.
시식 타임!
네. 시식 타임.
시식 타임!
네.
너무 맛있어요. 어머, 아우, 탱글탱글.
음.
아주 촉촉하네.
배부르다며.
맛은 맛있네. 딸, 먹어봐.
응?
아우, 탱글탱글. 아우, 배불러도 맛있어.
음.
너무 맛있지? 간이 딱 좋아. 응? 너무 맛있어.
탱탱해. 음.
이렇게 해서 맛있게 드세요.
음.
네. 맛있게 드세요. 너무 잘 됐어.
음.
응?